아래 컴퓨터 부품을 팔려고 집 앞에 잠시 나가 있었는데 사람들 담배 피우고 음식 냄새나고 어제부터 오늘도 목에 가래가 두 번 끼고 있습니다. shedding 현상 같습니다. 아직도 스파이크 단백질이 생산되는지 의문이군요. 미국을 거점으로 크림슨 서클 삼브라 단체를 이끄는 비물질계 아다무스 상승 마스터라는 존재가 제프리 하피를 통해서 정기적인 채널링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이것은 좀 대단히 위험한 발상이기도 합니다만 상승 마스터를 좀 씹어야 할 것 같습니다. 요번 메시지는 여러 잡다한 이야기들입니다. 요즘 세상이 극단적인 형태로 굴러간다는 것은 모두 다 인지했나 봅니다. 세상이 미쳤다고 표현도 말이 맞습니다. 뉴스를 보면 양극단으로 치우쳐 있습니다. 메시지에서 잠깐 언급한 것은 삼브라들이 그냥 사라져버리고 싶다는 생각들을 자주 한답니다. 그 말을 들으니까 몇 달 전부터 이 우주에서 나의 존재 자체가 완전히 사라져도 상관없다라는 생각을 품었는데 그 비슷한 말을 하는군요. 메시지마다 한 가지 이상은 제가 체험한 요소가 꼭 나올 때가 있습니다. 메시지에서 잠깐 언급은 칼과 면도날 언급도 짤막하게 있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총이 아니겠습니까? 유럽은 칼을 들고 다니는지 모르지만 한국 현실을 보면 칼부림질을 하는 것에 요번 메시지에서 칼이나 면도날 표현력이 절묘합니다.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다는 것까지 내용은 같습니다. 아다무스 상승 마스터가 평소 부정하는 것을 보면 아리송할 때가 있습니다. 명상을 매우 부정합니다. 침뱉습니다. Tap tap tap. 이 우주에서 시공간을 뛰어넘어서 명상법은 유일무이한 수행법입니다. 그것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볼 때 상승 마스터 사상이나 특성을 인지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채널링 메시지를 주는 주체는 인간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약합니다. 제오의식 정도 가볍게 명상을 해도 주화입마, 마장 같은 부작용은 거의 없습니다. 대단히 높은 도를 추구할 때 살아있는 스승의 보호가 필요할 뿐입니다. 두 번째는 외계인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번 메시지에서 플레아데스 인종을 부정했는데 다음에 따로 이 주제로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저번 메시지는 지금 현재 외계인들이 지구에 못 들어온다고 합니다. 오래전부터 외계인 관련 질문을 히스테리 반응처럼 아주 맹렬히 안 좋게 봅니다. 채널러들이 많기 때문에 외계인들로부터 여러 메시지를 받기도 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잠깐씩 은하연합 대사 오로라 레이 메시지를 영상 몇 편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아다무스가 지구에 개입하는 플레아데스 인종에게 악감정이 많군요. 실제로 외계인이 개입하지는 않습니다. 간접적인 개입을 하는 경향이 강하고 메시지 위주, 그리고 인간이 볼 수 없는 수준에서 개입을 하기도 합니다. 피지컬하게 개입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에서 상승 마스터 메시지나 외계인 채널링 메시지를 똑같은 수준으로 보고 있는데요. 현대는 그렇지 않지만 옛날엔 수행자가 수행을 하다가 귀에서 말소리가 들었다고 스승에게 고할 때 몽둥이 타작을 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천사의 선한 말소리를 듣는다고 해도 수행자의 진보를 이끌어주지는 못합니다. 평생 말소리만 듣다가 저승가는 것입니다. 변화가 없습니다. 오늘날 같은 대중적인 좀 더 의식이 열려있는 사람들에게 채널링 메시지는 약간의 변화의 기틀을 마련해 줍니다. 아란에게 보살법을 닦는 것은 부정되고 부처에게 아란법을 닦는 것도 부정되며 보살이 대중법을 따르는 것도 부정됩니다. 그러므로 대중은 대중에 맞게 채널링 메시지도 유용하기도 합니다. 사람마다 가는 길이 깊이가 다릅니다. 상승 마스터나 외계인들이 가르치는 것들은 삼계를 해탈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삼계를 순환하는 방법일 뿐입니다. 각자 가는 길이 도법이 다른 것입니다. 부처와 같은 존재를 만나면 부처법을 따라야 합니다. 중생을 구제하는 법은 부처가 인간으로 화신을 해야만 가능합니다. 불국토에서 부처가 인간을 구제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명백한 진실입니다. 부처도 할 수 없는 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생 구제를 하기 위해서는 화신을 해야만 합니다. 세상에 수많은 부처가 있다 한들 물질적으로 화신한 부처에 비해 아무것도 아닙니다. 물질적으로 화신을 해야만 강력하게 펼쳐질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날고 뛰는 부처가 있다 한들 육체적으로 화신한 부처에 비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돌부처에게 빈다고 해서 깨달음을 얻고 해탈하는 게 아닙니다. 염불하고 절수행하고 화두선 날린다고 해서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채널링처럼 오 차원에 상승한다 한들 그게 영원한 것도 아닙니다. 시간이 없지만 한층 한층 자체가 거기서 유한합니다. 정통적인 수행법에서 볼 때 제가 채널링 메시지를 보고 있다면 아마도 게으름을 피우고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 아다무스가 부정하는 것은 음모 이야기를 부정합니다. 세상의 진실을 볼 때 거짓이 판을 치는 세상입니다. 때로는 이것이 음모라는 단어로 묘사됩니다. 음모에서 음모론 자체는 진실일지라도 이것은 마력이 있답니다. 사람들이 매우 강력하게 끌린답니다. 음모를 쫓는다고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금권 세력에 대해서나 팬데믹 조작, 하얀신 내용물에 대해서 일절 말하지 않는데 최근 메시지에서 나노 내용물 두세 번 언급을 했습니다. 구체적인 얘기는 피하고 있고 여러분 몸에 스스로 넣었다는 이야기부터 인류가 편리한 기계시대를 선택했다는 점과 트랜스휴머니즘 시대로 간다는 이야기부터 최근에 나노 기술에 대해서 짧게 언급하고 생명과 기계를 융합하는 것을 서슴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을 보면 아, 과거 아틀란티스 말기 권력자, 과학자 그룹이 방향성과 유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deep state cabal 세력들이 인류를 통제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어둠의 방향성에 맞추어 이런 내용물들을 개발하고 인류에게 주입하고 통제하려는 술수들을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뭐 상승 마스터가 이런 비밀 단체들보다 혜안이 있기 때문에 잘 알겠지만 이야기 구조가 어둠의 세력과 결합되는 요소가 많습니다. 한수의 법칙이 있기는 하지만 너무나도 닮은 구조입니다. 내가 의심을 하고 있을까? 제가 이천삼 년 이후로 초감각이 나타날 때 수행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었습니다. 삶이 난장판이 되어서 그때부터 수행을 했으면 아마도 지금 레벨이 다른 곳에서 놀고 있을 것입니다. 이후에도 부처라는 분을 알아봤는데 초심영적 징후가 나타났지만 입문 수행을 하기에는 버거워 보입니다. 부처를 만나는 것도 인연이 있어야 한답니다. 그렇듯 주로 서양인들에게 채널링 메시지를 전파하는 천사적 존재들, 상승 마스터들도 수십만 년 전부터 서양인들과 인연이 있기 때문에 오늘날 그런 메시지를 전파해주고 있습니다. 영혼적인 관점에서 외계인, 지구인, 유럽인, 미국인, 동양인, 인디언, 원주민 뭐 이런 식으로 인연이 있다면 윤회하겠지만 대부분 서양인들에게 채널링 메시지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전파됩니다. 영적인 hierarchy들, 인류 진화를 목적하는 존재들이 백인들과 관계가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